안녕하세요, 김상드입니다. 오늘은 신속 교감 서머너 최신 가이드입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 이 영상에 모두 담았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특성: 교감 summoner는 모든 악세를 신속으로 맞춰야 합니다. 상드님, 한 부위 정도는 치명이나 특화로 바꿔줘도 되나요? 만약 본인이 고점을 노리고 있다면 모두 신속 악세를 사용해야 합니다. 교감은 신치 캐릭이고 환각과 아드레날린을 채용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치명이 칠십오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그렇게 치명 시너지가 들어온다는 가정하라면 치명 스탯을 굳이 안 줘도 된다는 거죠. 게다가 교감은 신속의 value가 워낙 높습니다. 로스트아크의 기본 시스템상 신속은 높으면 높을수록 그 상승량이 커집니다. 쿨감의 효율에 대한 부분인데 간단히 얘기하면 신속이 백에서 이백 되는 것보다 천칠백에서 천팔백 되는 게 똑같이 백 더해지는 거지만 value가 더 높다는 거예요. 아무튼 웬만하면 극신치를 쓰시고 저렙에 재미용으로 키운다면 반지 한 부위 정도는 치명을 줘도 상관없습니다. 특화 스탯의 경우 한마디로 말하면 홍대픽입니다. 파티에 치적 시너지 있고 팔찌가 정밀이랑 순환이고 엘릭서 달인을 쓰고 스킬로는 마질이나 전폭을 쓴다던가 뭐 아무튼 이것저것 막 섞어서 조합을 하는 거죠. 교감이지만 아덴 활용도를 높이는 세팅이라고나 할까? 그래서 재미가 있죠. 연구하는 맛도 있습니다. 다만 레이드에서의 플레이를 비교했을 때는 여러모로 불편한 점을 안고 있으면서도 딜이 드라마틱하게 세지지는 않는 그런 세팅이라고 보여집니다. 고로 저는 극신치를 무조건적으로 추천합니다. 장비 세트. 장비 세트는 환각 고정입니다. 극신치의 노각지배 혹은 일각지배를 사용한 세팅도 있으나 이 역시 크게 메리트 있다고 느껴지지 않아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각인. 교감의 유물 단계 각인은 어느정도 정형화되어 있습니다. 첨언할 내용도 많지 않으니 한 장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고대 단계에서부터는 어느정도 베리에이션이 들어가는데요. 가장 많이 가는 각인은 원한, 교감, 돌대, 아드, 예둔, 상소 일입니다. 크게 리스크가 있는 부분이 없습니다. 딜도 잘 나오고 상소 일로 재미와 기믹 수행력까지 가져갈 수 있습니다. 서머너 리메이크로 아키드 이펙트가 바뀌었는데 상소 일 안 챙기면 이거 못 쓰거든요. 솔직히 감성의 영역이지만 개인적으로 이런 이펙트는 알피지에서 엄청 크게 작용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치적도 칠십오 퍼센트로 매우 준수하고 치적 시너지도 아주 잘 받습니다. 거의 만능이라고 보면 됩니다. 다음은 원한, 교감, 돌대, 예둔, 타대, 질증, 저밭 중 한 개, 그리고 아드 일입니다. 리스크가 확실하게 있습니다. 왜냐면 아드를 일만 가기 때문에 기본 치적이 육십오 퍼센트밖에 안됩니다. 그러면 치적을 어디서 땡겨오냐? 그건 치적 시너지, 팔찌, 달인으로 챙겨옵니다. 그렇게 치적을 여기저기서 다 땡겨오면 그러면 아삼 상 일보다 더 좋은 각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 본인이 이러한 특수한 상황이라면 아드 일이 낫습니다. 타대, 질증, 저밭 이 세 개 중 뭘 가는 게 좋냐면 딜은 질증이 가장 강력하고 타대와 저밭이 비슷합니다. 리스크는 질증과 저밭이 리스크가 있는 편이고 타대는 페널티가 거의 없죠. 셋 다 채용해도 되는 각인입니다만 굳이 하나를 추천하라고 한다면 제 추천은 딜을 중시한다면 질증, 편함을 중시한다면 타대 추천드립니다. 구칠돌. 이때부터는 상소가 빠지게 됩니다. 이로 챙길 수 있는 각인은 아드, 돌대, 질증, 타대, 저밭입니다. 해당 각인 모두 기존 삼 일 세팅보다는 강하니 그냥 구칠돌이 뜨면 그거대로 삼 일 세팅 해주시면 됩니다. 스킬트리. 스킬트리는 대붕트리 고정입니다. 기존의 마질트리 역시 기믹이 중요한 레이드에서는 유의미할 수 있으나 교감은 대붕트리만으로도 충분히 일 인분 이상 하는 직업이니 대붕으로 쭉 하셔도 무관합니다. 트라이포드. 여기서 마나 슈르디에 대해 살짝 첨언하자면 대붕을 쓰게 되면서 마나 슈르디를 안 쓰면 마나 부족이 생기게 됐거든요. 그리고 역시 대붕을 쓰게 되면서 슈르디의 딜 지분이 낮아지게 됐죠. 그리고 마나 슈르디를 사랑하는 온 아크라시아의 서포님들을 배신할 수 없는 것도 한몫하죠. 고로 저는 마나 슈르디로 고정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환류소서나 알카 같은 끝마딜러가 파티원이라면 그때는 똘똘이 짜빗을 채용하세요. 보석. 보석은 의외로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슈르디 때문인데요. 아까 서술한 대로 슈르디의 딜 지분은 교감인데도 불구하고 꽤나 낮습니다. 지표로 따지면 약 오 퍼센트의 딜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요. 가뜩이나 멸화를 많이 쓰는 서머너 특성상 슈르디 멸화를 뺄 순 없을까? 라는 고민으로 시작하여 끝내 대체제로 고려된 게 바로 파오루 홍염인 것이죠. 결론부터 말하자면 슈르디 멸화가 정말 미약하게나마 더 강합니다. 한 일 퍼센트? 하지만 십 레벨 기준 멸화와 홍염의 가격 차이는 두 배 차이가 나죠. 판단은 여러분들 몫입니다. 딜 사이클은 간단합니다. 슈르디, 마리림, 파오루를 소환합니다. 그리고 이끼고창을 묶고 엘시드 대붕을 묶는 거죠. 물정은 단독적으로 그냥 쿨 되는 대로 사용합니다. 이게 기본이고 여기서 포인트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최대한 공증 스킬을 겹치지 않게 할 것. 엘시드와 이끼네페 각각 사십사 점 사 퍼센트의 공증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증은 실시간으로 슈르디, 마리린, 파우루, 켈시온 등 모든 데미지 상승에 기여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사십사 점 사 퍼센트가 상승되어 있는 상태를 유지하는 게 좋겠죠. 다만 이끼와 엘시드의 쿨이 항상 똑같이 굴러가는 건 아니라서 겹치는 순간이 분명히 옵니다. 수련장에서처럼 쿨을 빡빡하게 굴려야 하는 순간에는 특히나 그럴 거예요. 다만 실제 레이드에서는 나름 여유가 있는 편이니 최대한 이끼 고창과 엘시드 대붕의 쿨을 엇나가게 할 것. 아시겠죠? 두 번째로는 체인 스킬을 무자비하게 눌러줄 것. 서머너의 시작이 공증이라면 끝은 체인 스킬입니다. 체인 스킬을 얼마나 비지 않고 꾸준히 눌러주느냐가 교감의 숙련도를 좌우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서머너의 체인 스킬은 상태 이상인 순간을 제외한다면 어떤 상태건 쓸 수 있습니다. 고창을 캐스팅하면서도 평타를 치면서도 아덴을 쓰면서도요. 그러니까 항상 스킬창을 주시하면서도, 아니 스킬창을 주시 안 해도 되니까 그냥 계속 키보드로 누르고 계세요. 물론 이는 켈시온 소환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켈시온 소환 타이밍에는 켈시온, 마리림, 파오루의 체인 스킬을 누르면서 슈르디와 물정의 버프를 받으면서 이끼고창, 엘시드 대붕을 쓰면서 아덴 스킬까지 써주면 됩니다. 간단하죠? 터널 증후군의 주범인 서머너의 체인 스킬 꼭꼭 눌러주도록 해주세요. 그럼 실제 딜 사이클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증 버프와 체인 스킬 누르는 걸 한번 잘 봐주세요.
이상으로 교감 가이드를 마칩니다. 최근 교감이 아닌 상소 관련 내용을 많이 업로드하여서 교감에 대한 애정이 식은 게 아니냐 하는 의견이 좀 있는데요. 사실 저는 교감이 좀 더 취향이에요. 로아를 처음 시작할 때도 교감이 하고 싶어서 summoner를 한 거였거든요. 약간 다른 사람이 백 어택이니 근거리니 차징이니 하면서 리스크를 짊어질 때 리스크 없이 안정적인 리턴으로 딜을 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으로 느껴졌거든요. 다만 레이드가 짧아져 지속딜보다 폭딜이 유리해지고 갈망의 고효율화로 신속보다 특화의 value가 높아지고 멸화보석의 효율까지 교감보다 상소가 높아졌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최근엔 손목이 많이 안 좋아져서 교감 플레이의 피로도가 높아졌습니다. 특히나 이게 큰 영향을 끼쳤는데 상소는 플레이할 때 머리를 많이 쓰는 반면 교감은 육체적인 피로도가 꽤나 심하니까요. 교감 summoner는 로아 직업 중 클릭 횟수가 가장 많은 직업 중 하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진정한 의미의 높은 피지컬을 요구하는 직업이 바로 교감 summoner가 아닌가 싶습니다. 뭐 요즘 피지컬이라고 하면 대부분 뇌지컬적으로 사이클이 어렵거나 딜을 넣는 리스크가 얼마나 큰가를 따진 것 같긴 하지만 그런 면으로 봤을 때는 교감은 몸에 익숙해지기만 한다면 쉬운 직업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아무튼 고로 당분간은 상소로 쭉 플레이할 것 같습니다. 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교감을 갈망하고 있고 애정하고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그럼 끝!